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라이프의 후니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후니아재가 다시마키타마고를 한번 말아볼게요. 여러분들 다시마키타마고 다 아시죠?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마디로 정리해가지고 말씀드릴게요. 다시마키라는 건 여기서 다시는 가츠오다시 국물이에요. 그리고 마키라는 건 말다. 그리고 타마고, 타마고는 계란이죠. 그래서 계란하고 가츠오다시 국물을 같이 넣어가지고 둘둘둘둘 <laughs> 이렇게 마는 일본식 계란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혹시 이 후니아재 후니라이프 채널을 초창기부터 쭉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초창기 때 다시마키타마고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 영상도 여러분들 혹시 시간 나시면 <laughs> 보시면 되는데 안 보셔도 돼요. 진짜 이거 너무 창피해. 이건 제가 다시 봐도 창피할 그 정도로 영상 자체가 굉장히 떨어져요. 그때 영상 때 굉장히 댓글을 많이 달린 게 뭐냐면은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계란말이 이렇게 말 때 잘 안 보인다, 그 영상 자체가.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 많은 조언들을 받았는데, 그래서 마침 딱 좋은 계란이 있으니까 요걸로 하자 그래가지고 꾸미는 거니까 여러분 그런 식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번엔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카메라를 잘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너무 쪼잘거리면 또 영상 길어지니까 뚝딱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도 함께 가실까요? 자, 그럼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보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시간상 오늘 요거 그냥 다 만들어 놨어요. 대신에 여러분 제가 레시피 깔아드릴 테니까 꼭 따라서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마는 게 아니고 세 가지 비교 먹방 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여러분들 제 영상 중에 짠! <laughs> 예, 이전 영상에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 요거 계란 하나에 한국 돈으로 하면은 만 원입니다. 만 원. 그래서 이 계란 영상은 여러분들 꼭 이 영상 다 끝난 다음에 한번 다시 봐주세요. 그래야 제가 오늘 만드는 게 조금 이해가 더 잘 가실 거예요. 그리고 그 영상에도 제가 세 가지를 비교 먹방 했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계란이에요. 이게 제일 비싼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비싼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일반적으로 가장 싼 거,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색깔 보세요. 다르죠? 그리고 계란을 보시면 이쪽이 좀 많아요. 왜냐면 이쪽은 계란 여덟 개를 했고 이쪽이 네 개씩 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계란을 말 때는 여덟 개로 해요. 여러분들이 아마 가정에서 많이 만드실 거니까 제가 그걸 반을 뚝 잘랐어요, 레시피를. 그래가지고 네 개. 그리고 요쪽 네 개의 레시피를 제가 올려드릴게요. 더 만들기 쉽게끔. 그리고 예전에 다시마키타마고 영상하고 요번 영상하고는 그 레시피가 조금 다른 게 뭐냐면, 그때 당시에는 제가 소금을 넣었는데 이번 영상에 깔아드리는 레시피는 소금이 없는 버전이에요. 더 여러분들 쉽게 할 수 있게끔. 대신에 약간 간이 심심하다 싶을 정도의 느낌이니까 여러분들이 간을 보시고 조금 싱겁다 싶으면은 소금을 조금 넣으세요. 그러면 돼요. 자, 그럼 만들러 가실까요? 자, 그럼 여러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명이 하나 조그맣게 있는데 이게 최대한 밝은 거네. 하여튼 여러분 <laughs> 이거는 여러 앵글로 해가지고 제가 몇 군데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요 앵글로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좀 어떤 식으로 마는지 그런 걸 중점적으로 봐주세요. 근데 여러분 이 앵글이 조금 어둡게 나오니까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하나 말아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다 안 할 겁니다. <laughs> 이거는 제가 레시피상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됐는데 다 안 할 거예요.
다 먹어야지 뭐 내가. 아유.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오늘 요거 가정용 <laughs> 가정용 냄비로 보여드릴게. 아무래도 가정에서 많이 보시는 것 같으니까. 그리고 프로분들은 뭐 제가 안 가르쳐드려도 잘 아니까. 음. 가정에서 할 수 똑같은 상황에서. 저는 좀 센 불로 합니다. 센 불로. 음. 이 다시마키도 여러분 그 사람마다 다 달라요. 불을 약하게 해가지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 같은 경우 좀 강하게 해가지고 요걸 이거 불 조절 요런 식으로 여기 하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아마. 음. 그리고 제가 가게를 그만둬가지고 말 일이 없잖아요. 많이 말 일이 없어가지고 제가 업소할 때는 보통 여덟 개 요렇게 여덟 개 기준으로 해가지고 딱 세 개 정도 나옵니다. 아이, 너무 또 쪼잘거리니까 또 이거 타겠다. 집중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 다시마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뚝딱뚝딱 하면 돼요. 이 계란이 다 익기 전에, 다 익기 전에, 아이고 아이고 말하면서 하려니까 익기 전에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뒤집어서 기름 발라주고, 여러분 마지막 마무리만 잘 해주시면 돼요. 보세요. 이제 마지막 마무리만 잘 해주시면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보이나? 마지막에만 좀 불 조절 잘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옆에 띄워주고 띄워주고 그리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완성입니다. 이게 가장 싼 계란. 이거 김발. 김발에다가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우 맛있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여러분 좀 크게 하고 싶으면 좀 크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 정도 크기로 할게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놔둬요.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그 다음에 또 말잖아요. 그러면 얘가 어느 정도 딱 굳어 있어요. 그러면은 그럼 요걸 이렇게 빼가지고 랩에다가 씌워가지고 보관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자, 그럼 여러분 두 번째, 요거 두 번째로 비싼 계란 한번 해볼게요. 좀 다른 앵글로 해볼까? 요거 말고. 자, 그럼 여러분 요번에는 <laughs> 요 앵글로 해볼게요. 앵글? 앵글 맞나? 한국말이 맞나? 이 구, 아, 이, 이 구도? 구도라고 해야 되나? 이게 기름을 바르고, 아, 너무 말라, 너무 말랐다. 이 카메라 보면서 얘기하니까 <laughs> 이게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이 불을 처음에 좀 세, 불 좀 셌어요. 좀 약간 식혀. 식힌 다음에 보이나? 어, 색깔 좀 달라요, 그쵸? 조금 더 진해요. 너무 많이 넣었나? 이렇게 여러분 계란을 처음에 너무 많이 넣잖아요. 이렇게 좀 많이 들어가다 싶으면은 얘를 어떻게 하냐면은 처음에는 보세요. 이 윗부분을 좀 두껍게 이런 식으로 밀어주세요. 전혀 상관이 없어. 이런 식으로 위에. 그러면 좀 말기가 편해요. 이렇게 해서.
음, 이런 느낌? 그럼 이제 어느 정도 보세요. 다 익지 않은 요 상태에서 요거를 살짝, 와 힘들다 요거 이렇게 하니까 보이나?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좀 더. 그리고 이 간격을 여러분 잘 보세요. 다음에 몇 번을 이렇게 해야 되는지 요걸 본 다음에, 어휴, 이런 식으로 렌즈 보면서 하려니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음. 그러니까 요거를 몇 번 할 건지 머릿속에 생각을 하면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처음에 이걸 너무 두껍게 이렇게 너무 크게 하바를, 하바, 이 넓이를 너무 크게 해버리면은 이게 잘 안 맞으니까 처음에 웬만하면 좀 작게끔, 처음에 웬만하면 작게 작게 이렇게 가시는 게 잡기가 편해요. 처음에 잘못 잡으면은 좀 말기 힘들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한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은데, 저는. 기름 바르고 재빨리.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넣고 살짝 들어주면서 불이 세다 싶으면 살짝 띄워서 한 번 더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번 정도. 그러면 정확히 이 정도 딱 나오죠. 그러면 이걸 또 이렇게 해서 말아. 그럼 이제 한 두 번 더 가겠죠, 그죠? 딱 보세요. 딱 두 개 정도 가겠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익기 전에 이런 식으로. 안 보이나? 일단 요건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 더 기름도 바르고 밀어주고. 이건 원래 재빨리 해줘야 돼, 계속. 제가 말을 하면서 하니까 좀 저건데 여러분들이 되도록 알기 쉽게 넣고, 음. 를 한번 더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여러분 좀 실패한다고 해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마기는 그냥 너무 두려워하면 안 돼요.
얘는 좀 계란이 좀 다르다. 뭔가 질이 뭔가 뭐가 다르지? 좀 감각이 좀 다른데 쟤랑. 그 여러분 이렇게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간격이 이렇게 안 맞잖아. 좀 어중간하잖아요, 이런 거. 그러면은 보세요. 어중간하잖아. 그러면 한번 말아서 말았죠. 그러면 얘를 요렇게 올려. 좀 찢어도 돼요, 여러분. 찢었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를 여기를 맞추는 게 중요해요. 여기도 여기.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음. 그리고 나중에 얘네는 수술이 가능하니까, 지금 제가 보면서 하니까 이게 좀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실패했을 때는 또 걱정하지 마라, 뭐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했으면은 다시 이거를 돌려가지고 해도 되고, 돌려가지고 잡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깨진 데를 밑으로 놓고 이렇게 해서 올려서 이런 식으로. <laughs> 제가 지금 이 카메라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서 그래요, 여러분. 원래 좀 더 잘해요. 음, 양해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실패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그런 것도 공부가 되니까 여러분들. 실패가 돼도, 실패가 돼도 너무 인생이랑 똑같습니다, 여러분. 실패해도 포기하지 마. 음. 그래서 어. 아, 얘 좀 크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마무리. 오케이. 다 안 할게요, 여러분. 좀, 좀 크게 말았어요. 좀 작게 해가지고 두 개 말 거예요, 아마. 집에서 드실 때는. 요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조금 더 작게 말아가지고 두 개 마시는 게 딱 좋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면 더 크게 말면은 여러분들 어려우니까. 음, 이 정도. 자, 보세요, 여러분. 아까 마른 거. 제일 싼 계란. 이런 느낌. 음. 느낌이 뭐라 뭐라. 그리고, 그리고 얘는 이런 느낌으로 대기.
자, 그럼 여러분 마지막 제일 비싼 계란. 자, 그럼 요런 구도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요거 요런 구도로 보이나? 제 얼굴은 안 보이니까. 자, 이 카메라 하면서 이걸 찍으면서 하니까 힘드네. 힘들어. 한번 그냥 말아볼게요. 어우, 이거 색깔 보세요. 야, 진짜 얘는 색깔. 와. 얘가 메인이죠, 메인. 여러분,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절구지 말고 후니아재답게. 또 계란이 빨갛다. 빨개. 노랗다기보단. 어휴. 야, 계란 색깔이 달라. 확실히. 색깔이 많이 달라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아까 첫 번째 마른 거, 여기 두 번째 마른 거, 아직 김이 나죠 얘는. 자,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 와, 다시 지루가, 다시 국물이 이런 느낌. 색깔은 비교해 드릴게. 오늘은 좀 실패다. 좀 모양이, 아, 하여튼. 자, 어우, 색깔.
알았다. 어떻게 보니까 얘하고 얘하고.